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훈계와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할렐루야. 어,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인 여러분과 저 모두에게 어, 하나님께서 귀한 사명을 주시고 계십니다. 어, 물론 뭐 여러 가지의 사명들 가운데 이것이 어, 이런 사명 저런 사명이 다 있을 겁니다. 어, 그러나 가장 중요한 그 사명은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 이루어가야 할 사명이 어, 나름대로는 뭐 하나하나 각계의 그 사명이기도 하거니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공통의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 사명을 이루어나갈 가장 어, 그 첫 번째 사역지라고 해야 될까요? 그 사역지는 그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가정이 되는 것이죠. 어, 물론 뭐 여러분 물론 우리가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선교 사명이 있다 해서 어, 선교지에 가서 뭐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그러나 그 선교 사명을 감당해서 외국에 나가서 뭐 몇 년을 수십 년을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도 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사명이 될 수 있지만 그 가정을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게 될 것인가, 이거는 더욱더 중요한 사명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살아가는 최초의 삶의 터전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가정이기 때문이죠. 아, 그래서 그 가정 가운데에서 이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풍성하게 이루어져 갈 수 있을까? 그래서 가정에서 서로가 어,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공경하고 또 존중하고 피차 섬기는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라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우리나라 속담에 그렇죠. 그러니까 바깥에서 바가지가 만약에 샌다 하면 어디서부터 새는 것일까요? 예, 그 안에서부터 새기 시작하니 사실은 바깥에부터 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안의 것을 잘 어, 우리가 어, 다듬고 보듬어야 될 수 있을까? 가화만 사성이라는 말도 있죠.
그러니까 사실은 가정에서부터 모든 것들이 다 출발된다는 것은 만고의 진리인 겁니다. 아, 그리고 그것은 결국엔 우리의 신앙이 어디서부터 출발되어야 되는가? 물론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지만 그러면 나로부터 시작되는 그 출발의 장은 어디냐? 바로 가정이고, 그렇게 되려면 사실 부부와의 관계 속에서 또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모습들이 드러나야만 한다는 것은 분명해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 역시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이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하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죠? 오래간만에 편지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편지를 써가지고 또 자기의 몸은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힌 영어의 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자신이 지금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고 그냥 구, 뭐 하려면은 딱 하나 편지 한 번 쓰는 건데, 이 편지가 여러분 지금같이 무슨 뭐 하루 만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문자 보내면 그냥 바로 받는 것도 아니고요. 이게, 이게 사람의 인편으로 보내가지고 그것도 전달돼야 되는 여러 가지 과정도 있고, 지금처럼 무슨 뭐 손으로 그냥 뭐 그냥 볼펜으로 쓰면 잘 쓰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모든 게 다 불편하잖아요. 지금으로 생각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해서 지금 긴 장문의 편지를 보내고 있는 이 사도 바울에게 그 지면을 할애해서 지금 얼마나 많은 지면을 할애하고 있습니까? 그 지면을 할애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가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 가정의 이야기를 할 만큼 정말 중요한 신앙의 장이 어디라는 걸까요? 이 가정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 특히 그런 것이 지금 에베소라는 이 도시의 상황이 녹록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내고 교회를 이 에베소라는 땅에서, 이 에베소라는 도시라는 이 땅에서 교회를 세워나가기에 얼마나 많은 영적 싸움이 치열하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그 영적 싸움에 대한 치열함에 대한 부분들도 얼마나 많은 것들도 이야기할 게 많겠어요. 그런데 그 많은 이야기들을 뒤로 하고 어, 가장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이야기하는 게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가요? 자기와 가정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만큼 신앙이 가장 먼저 적용되어져야 될 삶의 모습은 나 자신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의 가정 안에서 이게 이루어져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 음, 이 뭐랄까 이 에베소라는 이 그 엄청난 세상의 중심 속에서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교회로서 온전하게 그 모든 것들을 세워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어, 딱 보면 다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여기서 뭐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하다 이런 얘기 나오고, 옛 모습을 어, 따라가지 말아라, 우리는 새 사람의 옷을 입은 사람이다. 아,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하는 거 보면 결국에는 그냥 봐도 누구는 달라야 된다는 걸까요? 그리스도인은 달라야 된다는 것이고, 그냥 봐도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달라야 된다는 것이죠.
부부도 서로가 달라야 되는 것이고 자녀와 부모와의 관계들도 딱 봤을 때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에베소라는 도시 안에서 딱 보여질까요? 안 보여질까요? 보여지는 거예요. 딱 보여지는 거예요. 이게 딱 보여져요. 에베소 도시에 이렇게 가다 보면은, 그러니까 에베소뿐만 아니라 이제 빌립보나 여러 도시들이 이렇게 가보게 되면 그 고대 유적지를 가보게 되면 그 도시의 그 길 바닥에 길, 길 바닥에 이 그 뭐랄까 이 그 저기 그 물고기 모양 있죠? 이 물고기 모양이 그리스도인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익두스. 그게 그냥 새겨져 있어요. 그게 이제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피자 모양 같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런 게 다 뭐냐 하면 이게 다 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표시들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바닥에 그냥 그려져 있는 게 있어요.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만큼 그 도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스스로가 드러내는 삶을 살게 되면은 딱 표시가 나요, 안 나요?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게 드러나나요, 안 드러나나요? 아, 안 드러나십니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카톡 한번 들어가 보시죠. 카톡 물론 뭐 그 앞, 앞에 프사라고 얘기하죠. 뭐 모르신 분들은 그냥 넘어갑시다. 사진이 있어요. 사진, 프사라는 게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프사를 대부분 보면 뭡니까? 그냥 꽃, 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들어가 있든지 그 관련해 있는 것이 있다든지 뭐 우리 가족의 사진이 있다 할지라도 뭔가가 표시 나나요, 안 나나요? 나요, 나요. 컬러링이 나요, 그죠? 찬송가가 들려오고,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드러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드러나는데 세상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드러나는데 삶을 보니 그리스도인 다우, 다운 삶이어야 하는데 맨날 뭐 다투고 서로 미워하고 아웅다웅하는 그런 모습이 만약 우리의 가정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그게 얼마나 이율 배반적인 삶을 사는 거겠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산다고 얘기했을 때 가장 먼저 이 책임이 주어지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에게 의무이기도 하고 책임이기도 한 것이죠. 어디서부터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야 된다? 나로부터 시작된 우리의 가정 안에서. 오늘도 그 얘기를 이어서 계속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부모, 부부와의 관계에 관한 얘기를 하다가 오늘 일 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녀들아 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 사 절 말씀에 아비들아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부부와의 관계를 넘어서 이제 누구와의 관계로 넘어갑니까? 자녀와의 관계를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이 더 아름다운 가정이 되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자녀들에게는 부모님께 뭘 하래요?
순종하래요. 순종하래요. 그러면 여러분, 순종하게 하려면 어, 자녀들이 부모의 말에 순종해야겠죠? 당연, 당연하죠, 그죠? 예, 이거는 뭐 무슨 뭐 이, 이유를 우리가 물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아무리 부모, 부모에게 자녀가 순종하게 하는 것이 정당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럼 순종할 만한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부모의 역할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사 절 보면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러니까 부, 부모로서도 무엇이 갖춰져야 된다는 것일까요? 순종 될 만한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부모니까 당연히 순종해야지라는 말 물론 맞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뭘 얘기하고 있냐면 부모라 할지라도 무조건 순종받는, 어, 존경받고 복종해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부모로서도 뭘 해야 되느냐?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는 의무가 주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녀들도 부모를 순종해야 하지만 그것도 의무이지만 부모도 자녀를 잘 양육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는 어떤 의무일까요? 어떤 의무를 얘기하는 걸까요? 그냥 단순하게 복종하고 순종하고 잘 가르치는 것만 하면 되느냐? 이 모든 일들이 다 무엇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일까요? 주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자녀를 양육할 때도 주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거예요. 내가 자녀로서 부모를 공경할 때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 안에서 해야 하는 겁니다. 부부 안에서도 여러분들 사랑할 때도 무엇 안에서 해야 될까요? 결국엔 주 안에서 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삶의 필터가 무엇이 되어야 되는 걸까요? 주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에베소 교회에서 교회, 교회에다 편지를 보낼 때 사도 바울이 에, 그 하늘과 땅이 통일되게 한다는 얘기를 했죠. 누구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과 땅을 통일시키는 것이야말로 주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의 삶의 모든 삶의 것들이, 그러니까 나의 삶도 우리의 나의 삶도 내 삶의 필터가 뭐라는 걸까요? 결국에 누구를 통해야 된다는 걸까요? 주님을 통하여야 되는 거죠. 부부와의 관계도 누구를 통해야 되는 걸까요? 주님을 통해야 되는 거죠. 자녀와의 관계도 누구를 통해야 되는 걸까요? 주님을 통해서는 거죠. 그 이후에 그 다음에 나오는 것도 이제 종들에 관한 이야기예요. 지금 물론 뭐 우리 시대에 뭐 이게 좀 맞질 않겠죠? 뭐 시대적인 상황이 다르니까. 사회적 관계에서도 무엇을 통하여서 이루어져 나가야 될까요?
주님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모든 관계들이 다 어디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들일까요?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들. 그러니까 주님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이 다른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이 부모로서 혹은 부모이긴 동시에 우리는 뭡니까? 또한 예, 자녀들이죠. 물론 자녀로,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미 어, 뭐 세상을 떠나신 분들이야 아, 자녀로서 살아가는 거는 이제 뭐 이 땅에서 뭐 어, 그렇다 치더라도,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뭡니까? 자녀의 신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부모이기도 하고 자녀이기도 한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거는 단 하나입니다. 주님 안에서 내가 잘 양육하고 잘 복종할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음, 그렇게 되면 사실은 이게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서도 말씀 이, 삼 절 말씀에서도 말씀하는 거지만 이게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는 겁니다. 부모를 잘 공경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로서 공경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를 잘 공경해 주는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뭐냐면 약속 있는 첫 계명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게 되는. 물론 여러분, 우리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기 위하여서 부모를 공경하는 건 아니겠죠. 예, 공경하니 이렇게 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자녀들에게 있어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축복을 물려주시기를 물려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되겠죠. 그죠? 아, 우리 자녀들이 부모를 잘 공경하는 자녀가 되도록, 그죠? 그래야 어떻게 됩니까? 우리 자녀들이 정말 잘 되고 장수하겠죠? 그렇죠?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돼야 되는 자녀가 맞겠죠? 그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잘 주의 은혜 안에서, 주님 안에서 잘 양육하는 자녀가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 그 무엇보다 믿음으로 잘 양육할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잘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 사실 우리의 모두가 다 원하는, 부모로서의 원하는 바이시잖아요. 이 새벽에 나와서 또 기도하고 날마다 하나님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일들 중에 하나가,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의 자녀들 잘 되는 걸 위해서 기도하시잖아요. 이게 오늘 본문 딱 맞네요. 그죠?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고 어, 뭐 백, 백 세 살다, 산다는 이야기만이 장수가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이 땅 가운데 잘 되는 것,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는 바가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자녀들이 누구를 공경하면 됩니까?
예. 자녀, 자녀, 부모를 잘 공경하고 또 부모를 이게 순종하면 되겠죠? 그러면 그 자녀, 자녀가 부모 순종하는 게 그냥 순종되면 안 되는 거예요. 누구 안에서? 주님 안에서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 안에 사는 자녀가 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의 그 포커스가 어디에 맞춰져야 되는가? 주님, 우리의 자녀들이 주의 안에서 살게 해주십시오. 그러려면 누굴 돌아, 돌아봐야 될까요? 나는 과연 정말 부모로서 나는 주 안에 있는가? 늘 깨어서 누구를 먼저 바라봐야 될까요? 내, 내가 먼저 주 안에 있는가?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 청출어람 청어람. 푸른 빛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쫓빛에서 나왔는데 어떻게 해서 쫓빛보다 훨씬 더 이 푸른 빛이 더 어, 푸를까? 여러분들 그런 자녀가 되어야 되겠죠? 그러려면 나는, 내가 먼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푸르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 더 푸르고 짙은 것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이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나의 신앙, 부부와의 신앙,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 그러면 여러분 자연스럽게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가정이 되어지는 것이고, 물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야, 저거는 저런 이런 이 말씀은 아우 너무 꿈 같은 얘기야. 그렇죠, 여러분들? 너무 이상적이죠, 그죠? 그래서 이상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그, 그 교과서로 끝내야 될까요, 그냥? 예, 교과서로 끝내는 게 아니고요. 이게 교과서라고 생각하신다면 이게 우리 이상이 되어야 되고 꿈이 되어야 된다면 이대로 하셔야죠, 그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우등생은 공부 잘하는 사람은 뭘로 공부한대요? <laughs> 교과서로만 공부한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교과서 잘 공부하시면 됩니다. 이대로 우리가 살도록 해야죠. 예, 살도록 해야죠. 예, 사실은 이런 이상적이고 꿈 같은 이야기처럼 들려지는 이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에게 실제가 될 수 있게 되는 유일한 한 가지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나로부터 주 안에, 우리 부부가 주 안에, 우리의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 주 안에, 우리의 가정이 주 안에, 우리 교회가 주 안에, 모두가 다 어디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일까요? 주님 안에서 이루어져요. 그래서 오직 뭡니까? 예수입니다. 오직 예수. 우리 그런 믿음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우리 또 교회가 되시기를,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